에드워드 툴레인의 신기한 여행 8장. 땅에 내려서자 늙은 어부는 멈춰서서 파이프에 불을 붙인 다음 입에 문 채로 집으로 걸어갔어요. 에드워드를 승리하고 돌아오는 영웅이나 되는 것처럼 왼쪽 어깨 위에 앉히고서 말이죠. 어부는 에드워드의 등을 굳은 살이 박힌 손으로 받쳐 균형을 잡을 수 있게 해주었어요. 그리고 걸어가면서 부드럽고 낮은 목소리로 이야기했답니다. 너도 넬리가 마음에 들 거야. 틀림없어. 슬픈 일을 겪기도 했지만 괜찮은 여자거든. 에드워드는 황혼에 휩싸여 있는 작은 마을을 보았어요. 건물들이 뒤죽박죽으로 한데 모여 있고 바다가 그 앞으로 쭉 뻗어 있었어요. 에드워드는 바다 밑바닥에 있는 것만 아니라면 뭐든지 누구든지 괜찮다고 생각했죠. 어떤 가게 앞에서 한 여자가 소리쳤어요. 이봐요, 로렌스, 뭐 좀 잡았어요? 멋진 걸 잡았어. 바다에서 신선한 토끼를 건져 올렸거든. 로렌스는 여자에게 모자를 들어 올려 보이고는 계속 걸어갔어요. 저기 있군. 로렌스가 입에서 파이프를 빼고 보랏빛으로 변하고 있는 하늘에 뜬 별을 파이프대로 가리키며 에드워드에게 말했어요. 저게 북극성이야. 저 녀석만 어디 있는지 알면 절대 길을 잃지 않지. 에드워드는 그 작은 별이 참 밝다고 생각했어요. 별들은 모두 이름이 있나? 에드워드는 궁금했죠. 로렌스가 말했어요. 나 좀 봐. 장난감에게 말을 하고 있다니. 아무렴은 어때? 이제 다 왔다. 로렌스는 에드워드를 어깨에 올려놓은 채로 돌이 줄지어 있는 길을 따라 올라가 아담한 초록색 집안으로 들어갔어요. 어이 여보, 내가 바다에서 뭘 좀 가져왔어. 난 바다에서 온 건 다 싫어요. 여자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에이, 그러지 마, 여보. 와서 좀 봐, 그럼.
늙은 여자가 앞치마에 손을 닦으며 부엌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에드워드를 보더니 앞치마를 놓고 손뼉을 치며 말했죠. 아니, 여보, 토끼를 가져왔네요? 바다에서 바로 건져왔지. 로렌스는 어깨에서 에드워드를 내려 바닥에 세워놓고 손을 잡고는 넬리를 향해 깊숙이 고개 숙여 절하게 했어요. 아, 이리 줘봐요. 넬리가 다시 손뼉을 치자 로렌스는 에드워드를 건네주었어요. 넬리는 팔을 뻗어 에드워드를 앞에 들고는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훑어보았어요. 그리고 웃으며 말했죠. 이렇게 고급스러운 걸 평생 본 적이 있어요? 에드워드는 넬리가 아주 현명한 사람이라는 걸 곧바로 알아차렸죠. 아주 예뻐요. 넬리가 속삭이듯 말했어요. 에드워드는 잠시 혼란스러웠어요. 멋진 게 아니라 예쁘다고? 이 방에 그런 말을 할 만한 대상이 나 말고 또 있나? 하면서요. 이름을 뭐라고 하죠? 로렌스가 대답했어요. 수잔나가 어때? 딱 어울리네요, 수잔나. 넬리는 에드워드의 눈을 깊이 들여다보았어요. 먼저 수잔나에게 옷이 필요해요. 그렇죠?